주산천야 케이피엠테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식강사 유튜버입니다. 반갑습니다. 케이피엠테크 기다리다가 정말 어떤 목이 빠지는 현들아, 제가 정말 어떤 목이 지금 빠졌는지 지금 목을 좀 확인해 보니까 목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형들아. 힘을 냅시다. 정말 어떤 한숨이 나오는데 좀 힘을 냅시다. 우리가 또 전화유복이라는 게 있잖아 보면. 자, 보면요, 시가총액에 대한 부분 4115억 원 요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 외국인들 얘네들 진짜 뭐 하는 거야? 보유 비중을 안 늘리고, 아무튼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이 1.80이다. 1.80에 요런 어떤 모습을 나타내 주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고요. 액면가는 100원 뭐 이렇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텔코 RF 제약이 18.41, 뭐 18.41로 이렇게 되겠고, 자, 보면요. 약품사업본부와 기계사업본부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그런 어떤 부분에서 위탁계약 뭐 이런 어떤 점이 있죠. 그렇게 해서 뭐 주가에 있어서 예를 들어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 좀 약간 빠지는, 당기순이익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부분이 있겠고, 자본총계에 대한 부분이 1267억 원 뭐 이렇게 됩니다. 뭐 재료가 좀 나올 때가 됐는데 재료가 안 나오니까 우리가 좀 많이 속상한 그런 어떤 부분이 되지만, 또 뭐 회사 임원진들 뭐 하는 거야 도대체가 보면 그런 어떤 부분에서 연들아 뭐 시장이 좀 빠지고 있습니다. 시장이 빠지고 있지만 뭐 오래 빠질 사이즈는 아니고요. 이거 오늘 따라서 뭔가 얘네들이 좀 호들갑 떨면서 시장이 좀 반응하고 있지만 뭐 오래 갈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마이너스 1.60. 아니 삼성전자가 형들아, 아니 삼성전자가 뭐 인성 논란이 있는 거야? 왜 이렇게 삼성전자가 빠지니까 이게 절제 다 빠지네 보니까. 아 진짜 속상해라. 실적도 잘 나오는데 왜 겁매, 형들아 이거 외국인들 겁매도 이거 이 겁매도 막 떼찌 해야 돼 이거 진짜 보면. 와 진짜 열받는다 진짜. 야, 삼성전자 외국인들의 외국인의 매도 공세에 이런 어떤 흔들리고, 이 공매도 이거 많아요 이게 보면. 그럼 무섭게 지금 팔고 있는 얘네들이 진짜 왜 이렇게 파냐 보면. 그렇게 해서 지금 마이너스 1.64 뭐 이렇게 해서 매도에 대한 부분이 좀 많이 나오고 있는, 이게 삼성전자가 이게 흔들흔들 거리면 형들아 전반적으로 시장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보면 그렇게 해서 순매수세가 좀 이렇게 들어와야 되는데 좀 약간 매도에 대한 부분이 좀 자리가 좀 많이 나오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네요. 보면 이 공매도의 삼성전자 공매도의 비중이 다시금 또 증가된 이런 어떤 모습이 좀 보여졌습니다. 보면 아, 케이피엠테크 이거 잘 돼야 되는데 이거 지금 이거 자꾸만 이게 옆으로 이게 그 케이피엠테크가 꽃게는 아닌데 형들아, 옆으로 좀 꽃게가 되어가는 그런 어떤 부분이 또 해서 좀 약간 안타깝긴 한데 또 다시 뭐 이렇게 좋아질 수 있는 부분은 또 충분히 있습니다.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월봉에 대한 부분을 살펴보면요, 주가에 있어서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가격선에 이런 어떤 양선이 있었고 거래량 터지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이 큼직하게 올려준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그러다가 하단선이더라. 그러다가 하단선에서 바로 10월선에서 가격과 가격을 지켜준 이후에 재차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은 충분히 많이 있다. 뭐 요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 7,460원대의 시세 상승이 있었죠. 그러면서 하단선에 대한 부분, 다시 이런 어떤 부분에서 재차 거래량 터지면서 추세 전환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나와주지 않을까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코스닥에 있어서 야, 이게 좀 하락에 대한 부분이 이게 좀 나오고 있네요. 뭐 연들아, 이제는 좀 제대로 된 모습이 다시 나와줘야 됩니다. 뭐 아니 이거는 진짜 왜 이렇게 이거 지금 코인도 잘 나가는데 왜 케이피엠테크가 잘 안 나가냐. 진짜 쫓아가다. 자, 케이피엠테크. 아니 이거는 형들아 뭐 언제까지 그렇게 기다리게 하는 거야 지금 외국인들이. 근데 와, 이거 진짜 너무한데 지금. 주가가 이게 반등 나와줘야지. 이거 언제까지 기다리게 하려고 형들아. 자, 보면요, 추세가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추세에 대한 부분. 자, 추세선이 방향을 결정한다는 사실을 잊으면 안 된다. 순풍을 타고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아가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순풍을 타고. 맞바람은 피하는 게 좋다. 바람이 없이 표류한 날은 한숨 돌리면서 낚시를 즐기는 게 좋다. 그러니까 현들아, 추세에 대한 부분, 요런 어떤 부분을 잘 생각을 가지셔야 한다.
이런 점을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추세적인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측면은 분명히 많이 남아있다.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봉에 대한 부분, 뭐 일봉에 대한 부분에서 다시 한번 좀 반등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올 수 있겠고, 좀 뭐 시장이 언제까지 빠질까요, 형들아? 뭐 빠지는 이유가 뭐 이유 같지 않은 이유로 삼성전자가 하락하니까 전반적으로 시장의 기운이 빠지는 그런 어떤 부분인데, 야, 이게 참, 형들아, 고지탈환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렇게 또 나왔어, 뭐. 근데 형들아, 이런 부분은 또 좋은 종목을 또 평소에 봐왔던 좋은 종목을 좀 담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측면이 되겠죠. 그런 어떤 부분으로 좀 생각을 가지셔야 합니다. 보면. 형들아, 요 부분 한번 볼까요? 막스 형이 얘기했던, 자, 경제와 시장은 등락을 반복하여 순환한다. 그럼요. 현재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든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의 상태가 계속 될 것이라고 믿는다. 아, 그럼요. 이러한 어떤 생각은 시세에 악영향을 미쳐 극단적인 평가가 나오게 한다. 그리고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피하기 힘든 거품과 패닉 상태를 야기하기 때문에 커다란 위험의 요인이 된다. 위험의 요인이 원인이 된다. 얘들아, 이런 어떤 부분 봤을 때 하워드 막스가 얘기했던 막스 형이 대단한 형이야, 보면. 이 형 주식 맨날 되게 잘하잖아, 보면. 제가 제일 못하죠. 아무튼 경제와 시장의 등락을 반복하면서 순환한다는 거 아니에요, 보면. 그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자, 보면, 그러니까 경제가 살아난다고 주식이 꼭 오르는 거 아니에요, 보면. 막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현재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든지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의 상태가 계속될, 지금의 어떤 강세장이 계속될 것이라는 그런 어떤 믿음을 갖고 있다는 거죠. 그런 어떤 시세에 악영향을 미쳐서 극단적인 평가가 나오기도 하고, 거품과 패닉의 상태를 야기하기 때문에 커다란 위험의 원인이 된다. 결국에는 하워드 막스 형이 얘기한 거, 근데 주가가 하락할 때 오히려 더 모아갈 수 있는 그런 어떤 기회가 된다라는 점을 항상 얘기했습니다. 보면.
자, 보면요. 케이피엠테크 주봉에 있어서 눌려주고 있지만 반등에 대한 부분, 윗선에서의 가격선은 이런 어떤 가격선과 상단선의 가격선, 밑에 하방선은 형들아 가격에 대한 부분, 지켜줄 수 있는 가격선에 대한 부분, 요렇게 좀 보실 수 있는 부분이 된다. 자, 일봉에 대한 부분, 결국에는 가격에 지켜주는 모습, 상단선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상단선과 가격에 대한 부분, 요렇게 해서 재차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여지는 충분히 있기 때문에 보다도 좀 힘을 내셔야 될 것 같아요, 형들아. 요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한번 힘을 좀 내신다면 또 언제 그랬다는 듯이 다시 충분히 좋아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들아, 힘을 내세요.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아래 카페에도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